소박한 일상을 즐기는 주윤발 형님에게 결코 소박하지 않은 엄청난 가문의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보스나 왕에 딱 어울리는 카리스마와 품위를 지닌 배우로 알려진 주윤발. 알고 보니 정말 중국 귀족 가문의 후손이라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중국 삼국시대 빅매치 적벽대전을 승리로 이끈 주유와 같은 차오양 주씨고요. 주윤발은 주유의 직계 자손인 주응두의 후손으로 밝혀진 겁니다. 오나라의 황제 손책, 손건과도 아주 먼 친척이 된다는 사실이고요. 그래서인지 더 든든하기만 한 영원한 형님 주윤발이 대륙의 로열 패밀리 스타 1위에 올랐습니다. 위클리 차이나우 뼛속부터 남다른 대륙의 로열 패밀리 스타 1위는 야, 스케일이 다릅니다.
야,
예, 삼국지에 나오는 명장 주유의 자손 주윤발이었습니다.
대박. <laughs> 아, 진짜 너무 대단한 사람 같은데.
예.
근데 주유는 잘 누군지 모르겠는데.
걔 영화 보셨어요? 걔 오우삼 감독님의 적벽대전. 걔 영화에서 양조위 맡은 역할이 주유예요.
네.
아, 삼국지에 나오는?
예, 삼국지에 나오는 그냥 실존 인물의 자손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 오우삼 감독의 적벽대전의 주요 역할로 주윤발 씨가 처음에는 캐스팅되었는데, 네.
의미가 있었네요.
근데 아쉽게도 촬영 전에 개인 사정으로 빠지게 되면서 양조위 씨가 그 역할을 맡은 거라고 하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양조위 씨를 더 좋아하지만요.
그렇군요.
<laughs>
그 누누이 얘기를 해오셨죠.
네.
예, 양조위 씨 팬이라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때 촬영만 잘 성사가 됐더라도 주유의 직계 후손인 주윤발이 연기하는 주유를 볼 수 있었는데 아쉽지만 그래도 왕조위 씨가 워낙에 뭐 연기를 잘해주셨으니까.
아우. 네, 아우.
예.
아니, 이렇게 엄청난 사실이 왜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었죠?
자, 2008년에 학자들이 이제 주유의 족보 연구하기 시작하는데 연구하다 보니까 주윤발이 이제 후손이라고 이렇게 결과 나왔어요.
아하, 진짜요?
나왔어요. 예.
대박.
대박이죠.
야, 그럼 그동안 주윤발 씨도 몰랐던 거예요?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잘 모르겠어.
아,
하더라고요.
모르고 있었.
몰랐어요?
네.
대박.
네.
아, 어쩐지 그동안 주윤발 씨 보면서 왠지 좀 기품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다 조상님께 받은 거였군요.
그렇죠.
어머, 세상에.
그러게요.
그 연구 결과가 왜 저한테 오지 않았는지 모르겠어요.
모르는 게 더 대박이야.
저희
저도
<laughs>
대표님은 같은 주.
<laughs> 중국어로, 예, 같은 주자거든요.
아.
네. 일말의 확률이라도 있었을 건데. <laughs>
오, 마마. 와.
<laughs>
야, 아, 대표님이 아니라 마마.
네, 그 얘기를 보면서 네, 되게 아쉽게 생각했어요.
예. 오, 근데 그렇게 치면 저도 예, 광산김 씨로서 예, 저희 아버님께 항상 들었거든요.
네.
구운몽 지으신 김만중.
아, 그래요?
예, 그분이 저희 또 이제 조상님이시라고.
와우.
예, 왕족, 아니, 왕족은 아니지만 저희도 이제 또 양반 가문으로.
네, 굉장한 문학자의
전 김혜김.
김해김 씨예요? 오, 알베르토는 어디 아저씨예요?
후예시네요.
저는 <laughs> 없어요.
알베
예.
흔하지 않아요.
아, 이탈리아에서도 그래도 이탈리아에서 뭐라도 하나 좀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쪽 집도.
근데 저희 성 몬디인데 여러 가지 뜻 있는데 그 많은 뜻 중에 감자 갖는 자라는 말이 더 있어요.
지금 집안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아마 저희 조상님들이 그냥 감자 갖는 사람들이었어요.
아. 아.
되게 높은 분이 아니고 아주 이렇게
오.
그래요?
네.
겸손한 지방.
출세를 하셨네요.
갑자기 아니에요, 뭐 근데 또 다른 뜻도 있어요.
<laughs> 네.
저 몬디라고 하는데 라틴어로 세계 그런 뜻도 있어요.
세계.
세계.
세계로 한국으로 오셨군요.
모르죠. 그래서 뭐
<laughs>
그래서 세계로 이렇게 많은 언어를 다 하시고 세계로 다 해서.
하긴 왜? 그러니까 중국어, 뭐 한국어, 이탈리아는 기본이고.
네.
저희는 근데 족보 연구하는 그런 문화 없어요. 아예 유럽에서
그러니까 우리
그게 뭐가 중요해요.
잘 몰라요.
한국만 아유, 예, 맨날 물어보죠. 본관이 어디니? 예, 어디 김씨니? 뭐 어디 성씨니? 이렇게 항상 물어보고. 어쨌든 주윤발이 야, 주유에게 물려받은.
네.
주윤발도 이제 이렇게 부동산 투자 엄청 잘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한화로 1,440억 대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gasps>
야, 와.
이분도 신들렸었나 봐요. 약간 꿈에 나온다든지.
그러니까요. 주유가 나와서 알려주나?
네, 나와가지고 야, 거기 사. 거기 무조건 돼.
<laughs>
야, 근데 얼마 전에 그 봉다리 봉지 들고 지하철 타고 다니시고, 예, 그 사진에 찍히고.
네. 네네. 아주 소박하게 생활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야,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 근데 얼마 전에 또 태풍을 뚫고 도로에 쓰러진 그 나무를 직접 옮긴 모습을 또 기사로 봤거든요.
와,
참 보기가
아.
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홍콩 그 주연 배우들이 다 지금 이제 환갑을 넘은 배우들이
거의, 네.
그렇죠.
되셨죠.
네.
예. 자, 어쨌든 그런 나이에도 불구하고 쓰러진 나무를 직접 옮기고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삼국지 영웅의 후손답네요.
네, 아우 정말 대단하네요.
예.
뼛속부터 남다른 대륙의 로열 패밀리 1위는 삼국지 명장 주유의 후손 배우 주윤발 씨였습니다.
네.